안녕하세요. 영화 직관하는 남자 영직남입니다. 제가 오늘 관람할 영화는 온다 라는 일본의 공포영화입니다. 제가 보니까 그것이 그들을 불렀다. 그래서 어떠한 생명체인지 괴물인지 귀신인지 자꾸 연락이 오고 무언가가 다가오는 내용으로 영화가 구성된 것 같습니다. 제가 공포영화를 별로 좋아하지 않고 특히나 일본 공포영화는 좀 꺼리는 편인데도 이 영화의 예고편을 볼 때는 왠지 보고 싶은 마음이 자꾸 생겨서 영화관을 찾아오게 되었습니다. 제가 영화를 보고 나서 얼마나 무서운지 재미있는지 볼만한지 여러분들께 후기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직남 한줄평도 기대해주세요. 그러면 잠시 뒤에 만나요. 일본의 공포영화 온다. 영화 재미있게 잘 봤습니다. 이 영화는 그냥 단순히 퇴마 영화, 귀신 나오는 영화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현대적이고 생각보다는 무섭지 않고 그러면서도 스케일이 있고 구성지게 만든 영화인 것 같습니다. 귀신 영화이지만 단순히 무섭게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일본의 귀신과 관련한 설화를 또 담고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이 되고요. 아이를 데려가는 전통적인 귀신 이야기를 바탕으로 쓰여진 작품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영화가 생각보다 긴데요. 이제 끝인가 생각하면 다시 그 이후로 한동안 영화가 진행된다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에 퇴마 과정 중에 나오는 굿판은 이런 굿도 가능한가 라고 할 정도로 상당히 현대적인 굿의 끝판왕을 보여주는 장면이었다, 그렇게 생각이 되었습니다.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나왔던 하정우님 주연의 클로젯과 여러 면에서 비슷한 면이 있는 영화였다라고 생각됩니다. 영직남 한줄평, 일본 굿의 클래스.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.